우리가 구원을 받았죠. 구원을 시작하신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끝까지 구원으로 인도하시는지 로마서 8장 30절부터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신대요. 오, 죄인인 우리를 의롭게 만드신다는 거죠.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때는 가능할 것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뭐 탈락 얘기도 있고 요즘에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구원 받아도 중간에 탈락된다. 그렇지 않겠어요? 죄인이 어떻게 의롭게 되겠어요? 그런데 의롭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탈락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있고요. 단련과 훈련이 이어진다는 거죠. 의롭게 하시는 분이 우리를 또 영화롭게도 하세요. 그럼 얼마나 우리가 고난이 오겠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고난이 있는 거예요. 나는 고난 없는데 구원이 없는 분일 수도 있어요. 성도면 하나님이 의롭게 만드시는 과정에서 반드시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면 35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 곤고, 박해, 굶주림, 헐벗음, 위협, 칼, 이런 것들이 안 된다는 거예요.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37절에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죠. 하나님이 구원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안 놓으세요. 우리를 붙잡고 끝까지 데리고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하고 못해서 중간에 구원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힘을 입어서 우리가 이기고도 남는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이기는 자, 우리가 이기고도 남는다잖아요. 38절에 나는 확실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39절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시작하셨어요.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나는 처음이요 끝이다. 구원을 시작하신 그분은 구원을 잘 맺음하실 거예요. 우리는 구원 받을 거예요. 중간에 나를 보면 탈락될 것 같고 나를 보면 중단될 것 같지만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우리는 끝까지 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소망 가운데 구원에 대한 그 확신을 놓지 말고 믿음으로 이 마지막 때를 잘 이겨나가는, 그래서 충분히 이기고도 남는 이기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